예, 갑니다.
저는 이장 양기권입니다. 눈이 쬐까러죠. <laughs>
개대세 박사여. 내가 개띠거든.
야는 우리 동네 만물박사 김형수.
그러면 내가 틀린 말이냐?
목소리 큰 이 양반은 장계님.
눈 좀 크게 뜨고 댕겨. 자빠진 게.
눈이 왜?
감아진 게. 또 여기도 하나 있네.
눈 작은 것도 병이냐?
넘어진 게 그려.
안 넘어져, 안 넘어져. 걱정 마.
넘어져.
야는 또 왜 짖는다냐? 골치 아파 죽겠구만.
아니 너무 개 냄새가 나서 식었냐? 어? 왜 이가 있어? 저 들어가서 커.
세리불랑 괜찮고 이거 뭐?
아, 와가리 누님이 하도 통박을 준 게 개가 누님만 보면 짖잖아요.
내가 개띠거든. 내가 개대 박사여.
박사인 게 어쩌?
그런 게
냄새가 나는데 박사면 그거 냄새 나겠네.
나무밭에 저 뭐냐 김도 모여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집안에 하우스도 지어야 되고 근데 언제 다 이렇게 면사무소만 나가고 바깥만 돌아다녀요.
국가의 독을 먹고 사는 사람 그러면은 동네 일을 열심히 해줘야지.
국가의 녹은 무슨 녹? 하우스 녹슬었네. 하우스 때 녹슬어.
잘 먹었네.
여가 식당이냐?
대꾸를 말아불어야지 내가.
옷이나 벗고 좀 오시오, 옷이나.
아야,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
아이고 아이고 이 영감탱이 사람 죽겠네. 뭐 이거나 먹어. 아이고 발냄새 죽겠네.
아이 사람이 냄새나게 이걸 나한테 던져.
개 드디어 사단이 났구만. 와가리 누님하고 개하고 한판 붙었네요.
가. 아 오늘 아이고 매. <laughs> 나는 몰라.
웃다 이놈 봐.
아, 이거 뭔 일이냐고. 왜 그래요?
이장님 생각을 해보시오.
네. 네.
내가 저번부터서 계속 냄새 난다고 있지. 근데 배 뛰어갖고 기나마 막 우리 집에 와갖고 난리를 일고 똥 싸놓고.
아, 개가 지가 나와 불었어.
아니,
지가 나와 불어.
아, 지가 나와서라도 똥을 다 싸놨어. 똥을 바가지로 싸놨어 이놈아.
아, 시끄러워 이제. 꽉 내놓으란 게.
그래 얌게 매나.
얌게 매야지. 가자.
내가 이장님을 내가 뭐라고 야여. 저보시오 개임자가 저거 뭐라고 내 이장님을 뭐라고 야여.
여기 뭐 들어왔냐? 저 한방구가 지랄 먹었다니. 이제 오지 마, 요 집이.
그래 오지마.
이 집으로 와.
똥 갖고 가. 똥 갖고 가. 아 이장 아 대통령도 5년만 하면은 만기가 끝났는데 6년이나 하면서 너무 편만 들이고 내 편은 안 들여. 손 들어.
아, 나는 친척인 게 안 들어도 해요.
그게 혈연, 지연, 학연. 그게 문제여.
그게 뭔데?
아 그게 문제단 게. 그런 것도 모르는 게. 그게 시비 건 것이지.
시비 걸어? 시비가 뭐여?
대모도 몰라?
대모를 하면 네 이마박에다 무엇을 쓰고 대모인 것이.
그것만 대모가?
그뭐.
마늘에도 집 나가보고 어쩔까?
근데 막장이 뭐이디야?
그게 막장이라고 이제. 할매는 모르는 것도 많이요.
너는 아는 거리서 많아서 묵을 것도 많았겠다.
그러지 난 묵을 것이 많지.
이것이 뭐여? 오빠 관광 스타일?
이놈아, 동네 어르신들 경기어겄다.
터져도 요거도 묵고 털져도 요거도 묵고 이거 사람 죽겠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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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그런 게 계산을 잘해야지.
그런 게
머리가 나쁘면은 몸이 고생을 해요.
그런 게
그게.
그런 게 참.
아니, 이것이 무엇이여?
아, 내가 너 병원에 있고 치료받고 오래 갈 것 같아서 명함을 박았다 어저께.
야, 김영수, 너 완장도 차고 가지가지 한다.
너 명함 안 줬구나.
야, 이게 그냥.
에라이 속 시커먼 놈아, 네가 나 몰래 이장 명함을 파? 그러고도 네가 친구냐? 너 거기 서 이 김영수.
개 냄새나. 아, 뭔 개 냄새가 그렇게 난다고 있다.
할머니가 빌라야다 있다. 이장님, 나 좀 도와줘요.
뭘 도와드려요?
하수도가 메였어요.
하수도요?
예.
한번 가봅시다.